아, 왜 이렇게 덥냐. 야, 그 에어컨 좀 틀어줘.
어, 알았어.
야, 근데 에어컨 더, 더 세게 틀어줘.
응, 그래. 야, 나 저기 충전 좀 해줘.
어. 근데 이거 백 퍼센트잖아, 이거.
아, 됐어. 그냥 해.
알겠어. 에어컨 더, 더 세게 틀어줘.
아, 다 먹었다. 야, 어디다 버리지?
그냥 줘봐. 그냥 여기다 버려.
야, 도원, 우리 청소하러 가야 되니까 빨리 와.
어, 알겠어.
그냥 여기다 버려.
아, 오늘 날씨 너무 더운 거 아니냐, 진짜.
아, 그러니까 진짜 날씨가 너무 이상해. 진짜 너무 더워.
아, 맞다. 야, 민호야. 어? 나 저기 가서 물컵 좀 다시 가져와라.
어, 알았어. 어? 어, 컵이 왜 이렇게 됐지? 이거 혹시 우리의 잘못인가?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어. 좋아. 우리가 한번 바꿔보는 거야. 그래. 우리가 충분히 바꿀 수 있겠어.